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실 제품은 SY에서 나온 더 호빗인데요. 반지의 제왕 후속편으로 요즘 영화로 방송하고 있는데 레고 정품에도 있는 저 시리즈죠. 근데 요거는 뭐 레고 정품에 있는 제품은 아니고 거기 있는 캐릭터하고 말을 빼놓은 것 같은데요. SY206D 제품이고요. 47piece고 요거는 저 드왈린입니다. 드왈린은 뭐 위대한 전사라고 그러는데요. 뭐 마음속에 떠오르는 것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그는 어리석은 짓을 절대 용납하지 않는다 그러고, 참나무 방패 소린을 향한 지독한 충성심을 갖고 있고, 친구 소린의 지도력을 온전히 믿고 따른다고 그럽니다. 레고 79018에 보시면 외로운 산이라는 제품에 난쟁이 드왈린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거랑 조금 수염이 다른 것 같기도 한데 뭐 그거 아니면 다른 건 없는 것 같고요. 독특하게 생긴 말이 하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배경이 들어있습니다. 뭐 별건 없는 것 같고 47piece인데 국내에는 안 들어왔고요. 중국 타오바오에서 구입을 해서 들어온 제품인데, 또 뭐 구입 저 가격 따지다 보면 한 동대문에서 파는 정도 도매 가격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항공 운송료 그런 거 붙기 때문에 타오바오라고 무조건 저렴한 것도 아니고요. 그건 감안하시고, 이런 거 수입해 오시다가 뺏길 염려도 있으니까 그런 좀 감안하시고요. 자, 만약에 국내에 들어오게 된다면 개당 한 4,000원 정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SY에서 좀 발전을 했는데, 저번에 저는 이 망토가 여기 들어있어서 이게 뭐 망토가 여기 왜 들어있어? 그랬더니 정품에도 레고 이렇게 망토가 이렇게 안에 들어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몰랐네요. 알려주셔서 감사하고요. 난쟁이 호빗이라서 그런지 망토가 구멍이 하나짜리고 들어있고 얼굴에 끼우면 되겠죠. 자, 무기 거치대부터 끼우는 방식인데요. 자, 뭐 무기 거치대부터 만들어 보죠. 이것도 꽤 멋지게 나온 것 같은데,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이렇게 바닥에 세워놓고 하라고? 아, 나 참 애매하게 설명을 해주시네요. 제가 자꾸 SY를 그지 같다 그지 같다 그러는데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한번 마음에 안 들으니까 더 마음에 안 드는데, 자, 이거는 그냥 해보죠 뭐. 이 입체감이 좀 애매해가지고 어떻게 끼우려는 건지 조금 애매한데요. 요렇게 끼우는 것 같네요. 여기가 맞네. 맞고, 그 다음에 요걸로 기준으로 해서 세 칸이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는 겁니다. 힘들게도 끼운다. 여기도 이렇게 끼워주시고, 이쪽을 바탕으로 기준으로 해서 이쪽에다가 세 번째 칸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고요. 들고 하니까 지금 좀 불안한데 내려놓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짜자자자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요거 두 개를, 요거 아싸리 요 배경이 더 괜찮은 것 같네. 그런 느낌도 듭니다. 그리고 요거 두 개가 아니고 요 짧은 거구나. 짧은 걸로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끼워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하나, 둘. 이게 아니었구나.
우와, 빠지면 어떡하니? 두 칸짜리를 이용하려네요. 두 칸짜리를 이용해서 하나 두 칸 남겨두게 이렇게. 이제 입체적으로 설명이 안 돼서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여기도 이게 아니네. 자, 제가 잘못 봤습니다. 이제 저번에 그 레레 무비에서 나온 제품이 이렇게 꽤 이쁘게 잘 나왔죠? 이런 식으로 잘 표현이 된 것 같은데, 오늘 중국에서 이거저거 많이 들어와서 조립을 하고 있는데, 감기 기운이 좀 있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조립을 하고, 좀 내일 좀 컨디션 좋아지면 다시 또 조립을 해야겠네요. 자꾸 코를 훌쩍훌쩍 거려가지고, 예. 제가 듣기에도 짜증나는데 보시는 분도 그럴 것 같죠? 내일 또 감기 낫고 와서 다시 해야죠. 아, 내일 또 그 소리숲에서, 저 놀이숲에서도 또 레고가 올 것 같은데 도대체 얼마를 찍어야 되는 거야? <laughs> 이제 막 찍을 게 무진장 밀려 있죠. 이제 원래도 밀려 있었지만, 예, 더 밀린 것 같네요. 앞으로 부지런히 찍어야겠습니다. 자, 피스들이 색깔이 저런 색이 있다는데 저런 색을 아무리 봐도 안 보이는데, 차라리 저 박스 그림을 보고 하시면 되겠네요. 저기는 설명서에는 여기 하얀색 같은 걸로 표현된, 요 뒤에 있는 색으로 표현됐는데 박스에 있는 그림은 또 요걸로 표현, 요거로 돼 있네요. 이렇게 끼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냥 박스 그림 보고 하자. <laughs> 박스 그림이 훨씬 편하네요. 예. 하나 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껴주시고, 짜잔 짠 짠 짜잔, 예, 이렇게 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동그란 것들을 박아서 마무리를 하시면 되는 것 같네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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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바위섬을 표시한 건가? 아까 말한 그 외로운, 저 뭐야, 외로운 성인가? 그 뭐였더라? 외로운 산. 예, 그거를 살짝 표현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근데 외로운 산은 뭔지 정확히 보다 말아가지고 뭔지 모르겠네요. 그러고 보니까 이제 가급적이면 레고 정품 하나씩 다 해보려고 그러는데, 호빗 제품 같은 경우나 반지의 제왕 같은 제품은 한 번도 못 해봤죠? 좀 너무 비싸더라고요. 하나 해볼까 그랬는데 작은 것도 별로 안 보이고 큰 것만 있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애매모호 몰이 뚝딱하네요. 우선 이거 하나만 우선 조립을 해보고 있습니다. 하나씩이요. 짠 짜자잔 시리즈별로, 예, 뒤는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는 것 같고요. 이번에는 뭐 할 것도 없고 말 볼까요? 그냥 다 만들어져 있네요. 만들어져 있고 전혀 움직이는 게 없습니다. <laughs> 저번에 한번 그 SY에서 나온 호빗 제품 말, 그거 상당히 괜찮았죠? 지금 끼는 시간 왔는데 그거는 좀 아쉽네요. 그거에 비하면 독특하게 생겼다는 것 자체 하나만 좋고요. 요 말 사람 안장 태우는 건 그때 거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기왕에 해주려면 검은색으로 해주면 더 좋지 않았을까요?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요 양쪽 얼굴 같은 표현에다가 이건 무슨 뭐 마른 멸치 같기도 하고 공룡 화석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네, 이렇게 하셔서 이제 요게 안장이죠. 뒤쪽으로 이렇게 당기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피규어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다리는 숏다리 방식인데 다리는 구부러지지 않습니다. 제품에 따라서 구부러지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는데 이거는 구부러지지 않고요. 자, 프린팅은 뭐 다 다시 보여드릴 건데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되어 있고, 위에다 끼우기 전에 팔부터 먼저 끼워 주셔야겠죠. 약간 뻑뻑한 느낌, 그 정도네요. 으자, 으자. 국내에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들어오게 되면 문방구에서 한 4,000원 정도 판매되지 않을까 싶네요. 무슨 뭐 동대문 같은 데 가시면 2,500원, 그 다음에 동네 한 1,000원 샵 뭐 할인 좀 되는데 그런 데 가시면 한 3,200원인가? 네, 그 정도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런 거 따라 다르니까 가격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동네 1,000원 샵이 저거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 다이소 같이 생겼는데 그 DC 아울렛 마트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돼가지고 좀 다양한 물건을 파는 데 있잖아요. 그 중에 보시면 장난감을 파는 데도 있고 안 파는 데도 있는데요. 파는 데 가보시면 됩니다. 수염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는, 한쪽은 이렇게 되어 있고 뒤쪽은 길게 되어 있고 뒤쪽은 머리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 아저씨는 대머리입니다. 대머리고요. 다른 호빗들은, 아이고, 얼굴을 먼저 보여드려야지. 얼굴 끼우기 전에 얼굴은 그 슈퍼히어로즈에 나오는 그 악당 같은 느낌, 네, 그런 게 드는데 얼굴 꾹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 괜찮다. 이걸 이렇게 끼우냐? 네, 한번 끼워줘서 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끝이네요. <laughs> 뭐 더 할 것도 없고, 네. 이렇게 되면 완성이 되는 제품인데요. 자, 피규어는 아주 그냥 작으면서 수염이 아주 독특한 느낌입니다. 망치도, 도끼 들고 있고요. 키 작고, 뭐 프린팅은 뭐 다 가려버렸네, 앞뒤를. 프린팅 할 필요도 없는데 얼굴 프린팅 아주 꽤 괜찮게 된 것 같고요. 말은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말에 살 수 있을까? 다리가 짧아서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예, 역시나 안 들어갑니다. 손을 들면 들어갈까? 다리가 안 닿아. <laughs> 배에 걸려. 수염 걸려서 다 안 들어가. 예, 못하고요. 다리 긴 사람만 탈 수 있습니다. 그런 안타까운 그 슬픈 전설의 이야기가 들려지네요. 이 설명서는 이거 뭐야, 그지같이 돼 있어. 이쪽에도 껴주시면 되고, 이건 이렇게 완성하시면 되고, 또 뭐 남은 게 있어. 남은 거면 대충 아무나 껴주죠. 외로운 산인가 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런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호빗 제품이라서 어떻게 보면 좋아하시는 분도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구성은 괜찮네요. 말 들어있고 쓰지를 못해. 무게가 도끼 때문에 그렇구나. 도끼를 좀 위로 들어볼까요? 망토도 걸리고, 아, 이 아저씨 참 난감한 아저씨일세. 이렇게 되고요. 이런 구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 독특하고, 호빗 괜찮고, 뒤에 또 외로운 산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캐릭터 들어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해 보시고요. 다른 시리즈들도 하나씩 뭔가 찾아가지고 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자세하게 뭐 보여드릴 것도 없죠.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뭐 이런 독특한 말이 있다. 그리고 이런 대머리 아저씨, 대머리 호빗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오, 이렇게 보니까 퀄리티가 또 괜찮긴 하네요. 작은 시리즈 좋아하시면 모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꼭 이렇게 작은 피규어 보면 꼭 스폰지밥이 생각이 나죠. 제일 이뻐가지고 너무 귀엽게 생겼더라고요. 이거는 외로운 산 이거 표현한 것 같고요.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